How much does she say? 얼마나 많이 그 아이가 무게가 나가나요? Weigh, 무게가 나가다. Peter asked. 피터가 물었습니다. She was seven pounds. 그 아이는요, 칠 파운드였습니다. When she was born. 그녀가 태어났을 때. Born, 태어난. The young woman replied. 그 젊은 엄마가 reply, 대답했습니다. She's gained a little. Gain, 얻다. Gain weight, 몸무게를 얻다, 살이 찌다. 처음에 쓰는 has입니다. 언젠지 모르겠지만 살이 쪄서 지금에까지 이르렀다. 지금은 살이 쪘습니다. A little, 약간. But, 그러나 not very much. 매우 많이는 찌지 않았습니다. Maybe, 아마도 she weighs. 이 아기는 몸무게가 나갈 겁니다. eight pounds, 팔 파운드나 now, 지금 no more. 더 많이는 절대 아니고요. A few, 약간의 drops, 똑똑 떨어지는 방울 will be enough. Enough, 충분한. 몇 방울이면 충분하겠네요. 발음이 특이하죠. Enough. 원래 지에이치는 잘 소리가 안 나는데요. 이 친구는 소리가 납니다. Then, 원래 뜻은 그때죠. 근데 그렇다면 정도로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팔 파운드가 나간다면 it has no taste. 그 약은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도 없는 taste, 맛을. She won't even notice. Won't, will not. Notice, 알아차리다. 심지어도 그 아기는 심지어 알아차리지도 못할 겁니다. The mother, 아기 어머니가 tightened, tight, 꽉, tightened, 꽉 잡다. 그녀의 팔들을 around 뭐뭐 주변에, the baby, 그 아기 주변에 꽉 잡았습니다. And 그리고 looked, 보았습니다. 위로, at 뭐뭇을 누구누구를 위를 올려다가 피터를 보았습니다. Pleading, plead, 애원하다.
애원하면서. Please, 제발, no, 안 됩니다. She said. 아기 엄마가 말했습니다. She always sleeps. 이 애는요, 항상 잠을 잡니다. All night, 밤새. Please, 제발. She doesn't need it. 이 애기는요, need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습니다. It 그 약을. I promise. Promise 약속하다. 제가 약속드립니다. She won't cry. 그녀는 울지 않을 겁니다. Peter's voice was firm. 피터의 목소리는 was firm, firm 단호한. 피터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We can't take a chance. Take a chance? 위험을 무릅쓰다. 우리는 위험을 무릅쓸 수는 없습니다. He said. 그가 말했습니다. He inserted, insert, 안에 넣다. The dropper, 똑똑 물을 떨어뜨리는 도구를 of the bottle, 그 병에 into 뭐뭐 안으로 the baby's, 그 아기의 tiny, small, 작은 mouth, 입 안으로 and squeezed, squeeze, 쥐어짜다, 쥐어짰습니다. A few drops, 몇 방울을 of liquid, 액체 onto 뭐뭐 위에 her, 그 아기의 tongue, 혀 위에. Tongue이죠. 발음이 특이합니다. Tongue 뒤에 유이가 소리가 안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The baby yawned. 그 아기는 yawn, 하품, 하품하다. 하품을 했습니다. And swallowed. Swallow, 삼키다. The mother closed. 그 엄마는 감았습니다. 그녀의 눈들을. Her husband. 그 아기 엄마의 남편은 gripped, 꽉 쥐다, 꽉 쥐었습니다. Her shoulder. 부인의 아내의 어깨를. Next, 다음으로 Peter. Peter는 removed, 치우다.
치웠습니다. The folded, fold 접다, folded 접혀진 blanket 담요, 담요들을 치웠습니다. From the coffin, 그 관으로부터. One by one, 하나 옆에 하나, 하나씩. And handed, handed 두 가지, 손, 손으로 건네다. 그리고는 건넸습니다. Them, 그 접혀진 담요들을 around, 주변으로 쭉 건넸습니다. Carry, 가지고 가세요. These, 이것들을. With you, 여러분들이 움직이실 때 이것들을 가져가세요라고 말하면 되는데요. 굳이 여러분들과 함께라고 쓸 필요가 없겠죠. 우리 한국말로는 좀 어색한데요. 영어에서 with you라는 표현은 움직일 때 씁니다. 그냥 이것을 가지세요 정도가 아니고 이것을 가지고 움직이다 정도의 뜻입니다. He said, 피터가 말했습니다. You'll need, 여러분들은 필요하게 될 겁니다. Them, 그 담요들을. Later, 나중에. For warmth, 무엇을 위해서. Warmth, 따뜻함. Anne-Marie's mother, 앤머리의 어머니는 moved, 움직였습니다. Round, 뭐뭐 주변을, the room, 방 주변을. And gave, give, gave, given, 주었습니다. Each, 각각의 person, 사람에게 a small package, 작은 꾸러미를 of food, 음식 꾸러미를 주었습니다. 땡땡, 앞에 있는 말에 대한 설명이죠. The cheese, 치즈와 and bread, 빵과 and apples, 그리고 사과들. 대신 앞에 있는 명사들을 설명하죠. Anne-Marie had helped. 앤머리가 그 전에 도와드렸었던 her, 엄마가 prepare, 준비하다. 엄마가 준비하시도록 도왔었던. 동사가 연달아 나오면 뒷동사 앞에 to를 쓰게 돼 있죠. 네, help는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하고 합니다. 지금은 안 쓴 겁니다. In the kitchen, 부엌에서. Hours before, 여러 시간 전에. 전에가 ago도 있죠.
근데 had ed나 have ed 할 때 이런 단어들은 ago를 쓰지 않고 before를 씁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Ago는 철자 수가 적죠. 그래서 ed, 과거하고 쓰고 before는 길죠. 그래서 have ed나 had ed와 같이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before는 ago처럼 과거에 쓸 수도 있습니다. 결국 ago만 쓰임새가 과거하고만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Finally, 결국에 Peter, Peter는 took, take, took, taken, 가져갔습니다. A paper wrapped, 종이에 wrap, 감싸다, 감싸진 패킷, 꾸러미를 from the inside, 안쪽으로부터 of his own jacket, 자신의 재킷 with 겉옷으로부터. He looked around the room. 그는 보았습니다. 방을 둘러서. 그리고선 무엇 무엇을 보았습니다. The assembled, assemble, 모으다, 모이다. 모여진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Now, 지금은 dressed, 옷을 입은 it, 뭐뭐 안에 들어가 있는 bulky, 덩치가 큰 winter, 겨울 clothing, 옷 안에 들어가 있는 옷을 입고 있는. And then, 그리고 그때인데요. 합치면 그리고 나서 정도로 해석하시는 게 좋습니다. Motion, 움직임, 움직이다, 움직임으로 신호를 주다. 신호를 주었습니다. 미스터 Rosen, 로즌 씨에게. Who는 앞에 있는 로즌 씨를 설명하죠. 근데 앞에 컴마가 있을 때는요. And he 정도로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로즌 씨가 followed, 따라갔습니다. Him, 피터를 the hall, 그 복도로. Everybody could overhear, overhear, overhear는 책에서 엿듣다 됐는데요. 그냥 들리다 정도입니다. 무엇 무엇을 듣다. 뭐 일부러 들은 건 아니고요. 벽이나 방문을 통해서 듣다. Their conversation, 그들의 대화를 듣게 되었습니다. 들을 수 있었습니다. 미스터 Rosen, 로즌 씨, Peter said, 피터가 말했습니다. I must get, get, 되게 하다, 얻게 하다. 저는 얻게 해야만 합니다. This, 이것을 to Henrik, 헨릭에게로, 헨릭에게로 가져다 주어야만 합니다. But 그러나 I might not see him. Might may의 과거죠. 뭐뭐일지도 모른다.
나는 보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를. May를 써도 괜찮은데요. Might를 쓴 이유는 가정의 뜻입니다. 아마도 이 정도죠. I am going to, be going to 뒤에 동사가 나오면은 will입니다. 나는 데려갈 겁니다. The other, 그 나머지, the others, 그 나머지 사람들을, only, 고작, 딱, to 어디 어디까지만, the harbor, 항구까지만. And they will go, 그리고 그 사람들은 갈 겁니다. To the boat, 배로는 alone, 혼자서. 피터는 미스터 로즌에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요?